안녕하세요, 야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로치 리자몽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파이리를 얻어야겠죠? 이로치 파이리는 여기 와일드존 이십에서밖에 등장하지 않아요. 아마 전체 통틀어서 거의 난이도 최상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의 난이도긴 합니다. 파이리를 그래도 그나마 좀 쉽게 하는 방법과 좀 무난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시간이 좀 천차만별이에요. 그래갖고 한번 파이리 이로치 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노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파이리 이로치 얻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근데 전체적으로 얻고 싶다면 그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얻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일단 와일드존 이십으로 갑니다. 와일드존 입구로 오는데요. 여기서 들어가 주시고 이렇게 한번 쓱 봅니다. 이렇게 쓱 보는 것 자체가 리셋이에요. 그리고 이 다리를 건너 저쪽 저기 우두머리 두 마리도 꼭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오세요. 쭉 오시고 여기서 이렇게 두 마리가 보였죠? 여기서 이렇게 두 마리가 보였다면 여기 입구 쪽으로 가십니다. 여기 입구 쪽으로 가시고요. 어, 그럼 저쪽에서까지 다 보여요. 그러면 딱 풀리면, 안 풀리면 나가주세요. 우두머리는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이십으로 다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한 사이클 된 거예요. 그래서 반복하시다 보면 여기 있는 이로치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 아마 거의 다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이 작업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이 와일드존 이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그러니까 파이리 나오는 위치가 여기, 여기인데 이 장소인데 이 장소 이 장소를 기준으로 두 개만 나오는 것 같아요. 두 개. 두 마리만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파이리가 나오는 자리에 파이리, 뚜꾸리, 루카리오, 하마돈이 나와요. 그렇게 네 마리가 나오는데 그 네 마리가 이제 네 마리 중에 두 마리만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 확률로 두 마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확률을 일단 파이리를 뚫어야 돼요. 그래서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하시고 다시 이십으로 오셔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그래도 비교적 많은 이로치들을 드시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할만도 하고 먹을 만한 포켓몬들도 굉장히 많아요. 뭐 가디안도 나올 수도 있고요. 일단 저쪽에서 우드로치도 등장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어, 이렇게 하고 뭐 저쪽까지 한번 싹 보면은 한 마리 나오거든요. 이것까지 하면은 그래도 꽤 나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와일드 존에서 할 수 있는 이로치작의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많은 포켓몬들을 볼 수 있으며 이로치에 대한 그 이로치작에 대해서 좀 많이 할 수 있어요. 이쪽에 어 요런 느낌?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음. 안 들키면 안에서, 안에서 이동해 주세요. 안에서. 안에서 이동하시면 좀 더 쉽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한 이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십 초. 그러면서 한 열 마리 이상 보니까 나쁘지 않은 작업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했던 방법은, 제가 이 방법으로 여섯 시간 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오로지 파이리만 노리는 방법이었어요. 그러면 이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칼라만대로 드레캄, 파이리, 뚜꾸리, 루카리오, 하마돈 이 여섯, 여섯 포켓몬만 저격이 돼요. 그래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여기 메디오 플라자 있죠? 메디오 플라자 여기로 공중 날기를 해주십니다. 여기서는 이제 저쪽에서 한 마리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포켓몬 한 마리가 등장하고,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루카리오와 뚜꾸리, 그리고 하마돈, 그리고 파이리, 이렇게 네 가지 포켓몬만 나와요. 이렇게 네 가지만 나오는데 여기가 최고로 멀어요. 이 장소가 제일 멀거든요. 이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는 게. 그렇다면 여기다가 핑을 찍습니다. 핀. 여기다가 핀을 찍어요. 그리고 나가요. 자, 요렇게 하고요. 다시 이렇게 맵, 여기서 맵을 열고 Y를 눌러주세요. 그럼 메디오 플라자로 바로 찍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리셋을 일단 해주시고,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맵을 보시면 저기, 어, 팔십육 보이시죠? 팔십육. 팔십육이면, 어, 팔십육이 아니라 저게 사십구가, 최소 사십구가 될 때까지 붙, 붙어주세요. 안으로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 안 들어가고 사십구 요 정도. 여기까지만 오고 맵 열고 Y 누르고 A. 이렇게 하면 한 사이클이 끝이에요. 굉장히 빠르죠. 자, 다시 요렇게 해서 사십구 정도 딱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계속 리셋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두 마리씩 계속 리젠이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사십구 딱 해서 여기 딱 있으면 웬만하면 다 보일 거예요. 안 보이면은 보통 이제 바위에 가려져 있거나, 어, 안 보여도 리셋은 되고 있다. 이렇게만 인식해 주시면 돼요. 저기 찍은 데가 있기 때문에 좀 걱정된다 그러면 좀 더 가셔도 돼요. 한 이 정도까지. 그럼 무조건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쪽은 아닌가 본데? 바위에 가려져 있나 봐요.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맵 열고 Y 누르고 A. 이렇게 하면 오로지 이로치 파이리만 노리는 작업이 되죠. 루카리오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할 수 있고 똑같이 하는 방법이고요. 뚜꾸리도 똑같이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난이도가 좀 빡세요. 그래서 어, 두 자리에서 나오지만, 어, 나올 확률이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대충 빗부가 있어도 사천분의 일이 되겠죠. 사천분의 일. 사천 번을 이 짓을 해야 그나마 볼 수 있는데 한 번 할 때마다 대충 십 초 조금 안 걸리죠. 그러면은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요 방법으로 해서 할 때고, 요렇게 하면은 사실 파이리만 노리게 돼갖고 많은 이로치를 못 볼 확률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파이리만 노리실 분들만 이 방법을 사용해 주시고요. 그거 말고는 그냥 아까 처음에 알려드렸던 방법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방법으로 해서 저는 파이리를 열두 시간 만에 이로치를 뽑았고요. 뭐 밖에서도 다 보여요. 밖에서도 젠이 되고 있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트에이의 이로치작 중에 거의 최상의 난이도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다른 이로치작들은 고정 심볼이 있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 무조건 웬만하면 나오거나, 어, 고정 심볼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랜덤으로 바뀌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에요. 사분의 일로 확률로 나오고 두 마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가 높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하는 게 파이리 이로치작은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말고는 좀 애매한 게, 이게 좀 많이 하면서 이 열두 시간 동안 하면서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보면서 했던 게 똑같은 결론에 도달했어요. 파이리랑 뚜꾸리는 잘 안 나온다. 어, 루카리오랑 하마도는 너무 잘 나오는데 파이리랑 뚜꾸리가 너무 젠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 아, 파이리랑 뚜꾸리는 확률이 좀 낮고 그렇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릴 수 있다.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아마 파이리 저격으로는 가장 빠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뭐 오토콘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오로지 수동으로 어, 좀 고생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뭐 리자몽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는 진짜 랭크 배틀에서 리자몽을 사용해야겠다, 근데 난 이로치로 쓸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laughs> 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요. 어, 저는 그랬습니다. 저는 너무 힘들어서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 어, 루카리오는 세 마리 먹었습니다. 루카리오는 세 마리 잡았고요. 하면서 하마돈 두 마리까지 해서 뚜꾸리는 아직도 안 나왔어요. 열두 시간이 넘었는데도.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뚜꾸리는 노리지 않을 것이다. 아무튼 요렇게 해서 리셋작을 해주시면 된다. 뭐 그런 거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메디오 플라자에 이렇게 공중날기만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핀을 찍어놓은 게 왜 사십구를 맞추라고 했냐면요, 리스폰 위치가 해외 사이트에서 이제 연구한 결과 거리가 오십 정도 난다고 해요. 한 사십구가 돼야 이제 이, 내가 스폰 범위 안에 들어오는 거죠. 핀 찍은 대로, 핀 찍은 건 이제 저희가 이제 마지노선이니까 제일 멀게. 그렇기 때문에 핀 찍은 거에서 오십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오십 미터 내에는 내가 안에 있어야 한다. 그 안에만 젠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쪽까지 뭐 두 마리도 젠이 안 되겠죠? 한 마리 젠되는 경우도 많을 거고 한 마리도 젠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 리셋작을 반복을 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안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어, 못해도 이 정도는, 이 정도까지는 오셔야, 한 요 정도까지는 오셔야 저기 지금 루카리오 보이고 여기 뚜꾸리 보이죠? 다 젠이 되는 거예요. 이 작, 이 작업하면서 또 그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가운데 우드로치도 되나요? 가운데 우드로치는 안 돼요. 너무 멀어가지고 젠이 안 됩니다. 못해도 여기까지는 오셔야 되거든요. 이 가로등까지는. 이 가로등까지는 와야 다 젠이 돼요. 어, 그래서 요 방법밖에 없다. 그렇게 해서 얻으실 분들은 얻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래도 힘들었지만 후회는 안 해요. 너무 예뻐가지고. 아니에요. 어! 떴다! 시작! 드디어 떴다! 드디어! 드디어! 야, 이 자식아! 아이고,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오! 아, 황금 리자드 개 이뻐요. 볼까요? 이야, 너무 멋있어요. 으아, 확실히 검은색이 지린다. 뭔데? 메가 진화! 와우! 하, 진짜 뿌듯하다. 와, 멋있어. 우와, 좀 연해지는데 흑, 흑자몽이. 와, 몇 시간 걸리셨나요? 한 열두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